총평은 어떤가요?
이거 저한테 파시면 안 돼요? <laughs> 저 진짜 진지하게 생각 한번 해봤어요. <laughs>
반갑습니다. 기술지원입니다. 오랜만에 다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됐는데요. 이번 시간에 제가 리뷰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겁니다. 저를 찍고 있는 캐논 파워샷 V1입니다. 엄청나게 작은 사이즈에 4K 422 10비트 촬영이 되고 심지어 크롭이기는 하지만 60프레임까지 지원이 되는 진짜 사기급 브이로그 카메라로 굉장히 좀 화제가 됐었는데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브이로그를 많이 찍지는 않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막 이 카메라에 관심을 가지지는 않았는데, 이 카메라에 달려있는 각종 기능들과 그리고 이 카메라가 내줄 수 있는 영상 퀄리티를 보고 너무 반해버려가지고 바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대체 어떤 점 때문에 제가 이 카메라를 구매를 하게 됐고, 그리고 제가 이 카메라를 어떤 분이 구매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영상 중간에 아주 특별한 분께서 나오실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일단 이 카메라의 현재 구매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출시가가 119만 9천원 정도라는 나름 합리적인 가격대에 출시가 됐는데, 현재 온라인에서는 130만원대, 그러니까 웃돈을 주고 구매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온라인에서 당장 구매하기를 좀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만약에 좀 구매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가능하다면 오프라인 매장을 통해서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온라인에서 구매를 하지 않고 캐논 매장에서 대기를 걸어두고 물량이 들어왔을 때 바로 구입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보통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출시하고 나서 가격이 좀 떨어지는 편이거든요. 근데 인기가 엄청나게 많으면 출시하고 나서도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그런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정가에 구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정가로 무조건 구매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여담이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캐논 프로모션에도 제외되어 있는 그런 상품인데요. 아무래도 인기가 워낙 많다 보니까 굳이 프로모션을 하지 않아도 살 사람들은 다 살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프로모션에서 제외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은 출시 당시부터 브이로그를 표방하고 나온 제품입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브이로그를 그렇게 자주 찍는 유튜브가 아니죠. 근데 어쨌든 이 카메라는 브이로그용으로 나온 카메라고 브이로그로 썼을 때 어떤 느낌인지 궁금하신 분이 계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특별히 브이로그 유튜버 분을 섭외를 해서 그분께서 이 카메라를 브이로그에 활용했을 때 어떤지를 한번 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 바로 보시죠.
우선 저는 캐논 G7 마크 2랑 3를 둘 다 사용을 해봤거든요. 둘 다 1년 정도씩 사용을 해봤는데 차이를 정말 모르겠어요. 오히려 가격만 높아졌고 초점은 얘가 더 못 잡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이거의 상위 버전이 나와도 기대가 안 됐었는데 이게 이거의 한 두 단계 상위 버전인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이거 처음에 사용해보고 가격대가 엄청 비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오히려 크게 차이는 안 났다. 해상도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 퀄리티가 좀 많이 다르다?
아, 많이 다르다.
네. 특히 요리 영상 찍을 때 체감이 엄청 많이 됐어요.
아, 어떤 영상?
요리, 이번에 이걸로 요리 영상 되게 많이 찍었는데 이거는 금방 이제 뿌얘지고 선명하지가 않아요.
요리 영상이요?
부엌에서 찍을 때도 약간 좀 뿌옇고 탁한 색감이 있거든요. 근데 요리 영상에는 아무래도 채도랑 색감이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선명도 신경을 많이 쓰는데 이거는 진짜 적합하다.
넘어갈 만 할 정도의 그런 변화였나요?
네네.
아,
저는 넘어가려고 생각하고 있고 이걸 쓰면서 좀 아쉬운 점이 많이 느껴져서 그걸 보완한 게 약간 이거 상위 버전인 것 같아요.
이런 점은 정말 특별히 좋았다 싶은 게 있나요? 해상도 뭐 이런 거 말고.
우선은 이거는 영상 촬영할 때 제가 알기로는 감도나 노출 외에는 설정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색온도도 화이트 밸런스 따로, 색온도 따로 보정할 수 있고 감도도 따로 설정할 수도 있고, 그래서 그 부분이 좀 마음에 들지 않나. 제가 제일 여기서 아쉬웠던 게 야간에서 촬영이 정말 안 돼요. 엄청 뿌옇고 오히려 아이폰이 야간 촬영이 더 선명할 정도로 잘 못 잡더라고요. 그리고 초점을 못 잡아요. 초점 진짜 못 잡아요. 야간 아니어도 평소에 초점은 많이 아쉬웠는데 이거는 초점 문제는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야간 아니어도.
마이크도 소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직접 이렇게 핸드 마이크 사용하거나 따로 연결해서 했는데 사실 엄청 번거롭거든요. 그게 USB 따로 해야 되고 오디오 편집할 때도 또 분리해서 조정하고 해야 되니까. 근데 이거는 소음도 거의 안 잡히는 것 같아요. 이거 할 때는 무조건 마이크 연결했는데 이거 할 때는 따로 안 했어요.
근데 비교했을 때 들고 다니기 불편하고 이런 건 없었나요?
저는 없었어요.
아, 없었어요?
이게 약간 메탈이라 약간 가벼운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거는 뭔가 무광이기도 하고 그립감이 되게 좋았다?
무게는 좀 체감이 그래도 났을 텐데.
근데 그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쉬웠던 거는 우선 LCD가 가장 아쉬웠고 이게 이렇게 옆으로 열리잖아요.
아, 그죠. 플립이 아니라, 예.
그래서 브이로그로 얼굴 찍는 분들은 여기를 바라보면은 확실히 옆을 보는 게 티가 나니까 그것 좀 아쉬웠던 것 같고,
총평은 뭔가요?
이거 저한테 파시면 안 돼요? <laughs> 저 진짜 진지하게 생각 한번 해봤어요. <laughs>
이제 그러면은 좀 V1 계속 아른거리실 것 같은데.
아, 저 살 거예요. <laughs> 갈아탈 거예요.
이 제품을 구매하게 만든 특징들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센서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폼 팩터가 하이엔드 디카지만 일반적인 하이엔드 디카에 들어가는 1인치 센서가 아니라 1.4인치, 그러니까 Micro Four Third 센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막 크게 차이가 나는 센서는 아니기는 하지만 Micro Four Third 같은 경우에는 상업에서도 많이 쓰는 센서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통해서 영상을 찍었을 때 정말 좋은 퀄리티의 영상을 뽑아내줬습니다. 그리고 1인치 카메라와 비교했을 때 저조도에서 조금 더 유리한 그런 퍼포먼스를 보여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매력 포인트는 화각입니다.
화각이 보통 일반적인 브이로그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넓어도 한 18mm, 지금 현재 인기가 많은 오즈모 포켓 3 같은 경우에는 약 20mm 정도 되는 화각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full frame 기준 16mm부터 50mm라는 화각을 커버합니다. 팔을 막 이렇게 길게 뻗지 않아도 요 정도로만 뻗어도 브이로그하기에 충분히 괜찮은 화각이 나옵니다. 아시겠지만 브이로그 할 때 팔을 길게 뻗으면 상당히 좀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화각이 16mm 정도부터 시작하다 보니까 이 정도만 뻗어도 화각이 충분히 나옵니다. 그리고 또 최대 화각이 50mm다 보니까 인물 사진을 찍기에도 정말 좋았고요. 꽤나 좋은 렌즈 화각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매력 포인트는 4K 422 10비트 C-Log 3 촬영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보통 1인치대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8비트가 기본으로 지원이 됐습니다. 근데 이 8비트 같은 경우에는 풍부한 색을 표현하기에는 좀 아쉬움이 있어요. 근데 이 파워샷 V1이 10비트를 달고 나왔다고 하니까 저는 완전히 혹했습니다. 왜냐면 색 보정을 하기에 정말 좋거든요. 게다가 C-Log 3까지 지원을 한다? 이러면은 다이나믹 레인지를 더 많이 확보를 할 수가 있어서 대낮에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을 때 얼굴뿐만 아니라 하늘까지도 온전하게 담아낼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꿀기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좀 C-Log 3가 제가 사용하던 S-Log에 비해서는 아쉬운 점이 상당히 많은 게 사실이지만 조금이라도 더 넓은 다이나믹 레인지를 이 작은 카메라에서 확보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다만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은 후술할 이유 때문에 요즘은 C-Log 3를 잘 안 쓰고 그냥 기본 8비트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 10비트 촬영을 하고 싶으면은 꼭 C-Log 3를 활성화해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매력 포인트는 4K 60프레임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물론 크롭이 좀 많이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4K 60프레임을 지원한다는 것 자체가 정말 큰 메리트로 다가오더라고요. 이 4K 60프레임을 활용하게 되면은 나중에 후반에 작업을 할 때 슬로우를 주기에도 꽤 적절하고 개인적으로 좀 많이 애용하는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예전에 썼던 ZV-E10 같은 경우에는 4K 30프레임까지만 지원해가지고 살짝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이 파워샷 V1이 4K 60프레임을 크롭이 있기는 해도 지원을 한다는 얘기가 나오자마자 아 진짜 이거는 캐논이 너무 많이 넣어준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다만 4K 60프레임으로 촬영할 때는 디지털 손떨림 방지를 사용할 수가 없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디지털 손떨림 방지 같은 경우에는 센서를 크롭해서 사용을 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이미 크롭된 상태에서는 더 크롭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제한을 걸어둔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4K 60프레임을 오르빗샷이나 달리인 같은 거를 쓸 때 정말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때 디지털 손떨림 방지를 쓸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살짝 아쉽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외에 매력 포인트가 정말 많은데요. 요즘은 이것 때문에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뭐냐? 내장 팬 탑재입니다. 이거 엄청 커요. 왜냐면은 이 정도 사이즈의 카메라는 발열 문제가 사실 상당히 심각하거든요. 한창 이렇게 talking 콘텐츠를 하고 있을 때 발열 때문에 카메라가 꺼지게 되면은 정말 짜증납니다. 파일이 온전하게 보존이 돼 있으면 상관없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그 파일이 잘 보존이 안 돼 있는 경우가 있어요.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을 업으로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발열 문제가 정말 민감한데요. 근데 이거는 이 작은 폼 팩터에 통풍구와 팬까지 달려 있으니까 발열 문제가 사실상 제로였습니다. 혹시 G7X 그러면 쓰셨을 때는 과열 문제 있었나요?
있어요. 이게 그 화질 설정을 할 때 제가 조금 용량 때문에도 그렇게 높은 화질은 안 하는데 조금만 단계를 높여도 과열 때문에 10분을 못 가요. 근데 이거는 높은 화질 해도 과열 문제도 없었던 것 같아요. 브이로그는 사실 조금만 촬영하고 끄고 집어넣으면 되는데 가끔씩 멘트 촬영을 원테이크로 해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과열이 한번 됐었는데 과열이 식기까지 2시간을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살짝 따뜻해지는 정도? 뭐 뜨거워지는 정도는 아니었어요.
물론 뒤에 보면 이런 식으로 발열 게이지가 뜨면서 어느 정도 발열이 진행되고 있는지 나와 있기는 한데, 발열 테스트를 하다가 한 35분쯤 녹화했을 때 그냥 꺼버렸어요. 왜냐면은 지금 보면은 보이시나요? 아이폰이 발열 때문에 먼저 뻗어가지고 더 이상 이 모니터링을 할 수 없어서 제가 그냥 영상 촬영을 중단을 해버렸습니다. V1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그 발열 경고가 뜨고 있거든요. 그 발열 게이지가 최대까지 올라가 있어요. 근데 이 아이폰은 발열 게이지가 올라가기도 전에 먼저 뻗어버렸습니다. 심지어 아이폰은 제가 어떻게든 발열 좀 낮추려고 FHD 30프레임으로 놓고 촬영을 했는데 그런데도 먼저 이 아이폰이 뻗어버렸네요. 반면에 V1 같은 경우에는 제가 4K 30프레임에 가장 높은 bitrate로 설정을 해서 촬영을 했거든요. 그랬는데도 35분 이상을 버티고 지금 이렇게 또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좀 그늘로 옮겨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아무튼 더운 날씨에 카메라 과열이 좀 많이 걱정된다 하신다면은 V1이 충분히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스마트폰보다도 이게 내장 팬이 있다 보니까 확실히 더 오래가요. 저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개인적으로 신뢰성이 정말 중요하다 싶으신 분들은 이 카메라 진짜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내장 ND 필터가 탑재가 돼 있어서 대낮에 따로 셔터 스피드를 높이지 않아도 자연스러운 움직임의 영상을 얻을 수 있다는 점, 또 2000만 화소급의 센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진용으로도 쓰기에 너무나 좋다는 점 등이 이 카메라를 구입하게 만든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산 카메라들 중에서 최고의 만족감을 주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점은 분명 있습니다. 근데 이 아쉬운 점을 보면서 느꼈던 게 캐논이 급 나누기는 확실히 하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일단 제가 느꼈던 첫 번째 급 나누기는 배터리입니다. 배터리를 LPE17을 쓰고 있는데 이게 사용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
근데 배터리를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많이 닳긴 해요.
고해상도로 아무래도 촬영을 하다 보니까. 근데 저도 이거 영상 원테이크로 1시간도 못 찍어서 배터리 갈면서 찍거든요. 그래서 뭐 비슷하지 않나.
근데 이 파워샷 V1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를 다 쓰고 가려고 하면은 체결되어 있는 플레이트를 다 풀어줘야 됩니다. 왜냐면 삼각대 나사홀하고 배터리 도어가 너무 가까이 붙어 있어서 무슨 짓을 해도 삼각대 플레이트가 체결된 상태에서는 배터리를 교체를 할 수가 없어요. SD카드도 마찬가지고요. 게다가 LP27 배터리의 가격이 그렇게 싸지도 않아가지고 이 카메라 하나 때문에 LP27 배터리를 굳이 사야 되나 싶은 생각까지 들었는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울란지에서 출시한 배터리 핸들을 구매를 해서 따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5000mAh의 배터리 용량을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4분의 1인치 나사홀이 있어가지고 카메라에 바로 연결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삼각대 다리가 있어서 사용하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토크를 하기에도 꽤 편리합니다. 5000mAh 주제에 3만 얼마가 넘는다는 게 좀 괘씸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LP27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저렴해도 4만원, 보통 한 5만원, 6만원 정도 하니까 그거에 비해서는 꽤 저렴한 편이라 가지고 뭐 나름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이걸 뭐라 하셨죠?
어떤 거요?
배터리 핸들?
네.
이거 같이 쓰니까 딱히 문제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아, 배터리 핸들이랑 같이 쓰니까.
네네.
그리고 또 세세한 조정이 불가능하다는 점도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려서 각종 값들을 조절하는 다이얼이 딱 두 개가 있어요. 렌즈 쪽에 하나, 그리고 후면에 이 메뉴 쪽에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요. 근데 여기에다가 할당해 줄 수 있는 기능들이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약간 좀 일부러 이걸 막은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많이 아쉬웠었고, 그리고 가끔은 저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찍을 때 매뉴얼 포커스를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 앞부분의 다이얼이 굉장히 좀 뻑뻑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매뉴얼 포커스로 쓰려고 하기에는 좀 상당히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촬영 중에 각종 그리드하고 X 격자가 표시가 돼 있다가 녹화 버튼만 누르면 이게 싹 다 사라져 버려가지고 정밀한 촬영을 하기에는 약간 아쉬운 점이 있었고요. C-Log3 사용 시 저조도에서의 AF 성능이 상당히 좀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심지어 이게 캐논 그 제품 상세 안내도 나와 있더라고요. 그 한번 유튜브 콘텐츠 촬영할 일이 있어가지고 C-Log3 활성화한 상태에서 이렇게 촬영을 해봤는데 AF가 자꾸 잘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왜 이러지 싶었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런 이유 때문에 C-Log3에서는 저조도 AF가 많이 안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저 같은 경우는 C-Log3 촬영은 잘 안 하고요. 그냥 일반 709 촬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해도 캐논 자체의 그 피부 색감이나 이런 것들은 워낙 좋아가지고 정말 만족하면서 쓰고 있어요. C-Log3를 더 완벽하게 쓸 수 있었다면 좋았겠지만요. 화각이 이렇게 최소 초점 거리로 표시된다는 점도 살짝 아쉬웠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카메라 렌즈의 화각 같은 경우에는 초점거리, 그러니까 24mm, 35mm 50mm 이런 식으로 표시가 많이 되는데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최소 화각이 16mm고 최대 화각이 50mm라는 정보를 제외하면 이렇게 zoom in zoom out을 했을 때 내가 어떤 화각으로 찍고 있는지 직관적으로 알기가 어렵습니다. 아무래도 영상 제작 프로가 아니라 일반인을 대상으로 만든 카메라다 보니까 이렇게 최소 초점거리로 표시되는 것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개인적으로 나중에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라도 최소 초점거리로 표시할지 초점거리로 표시할지 이걸 선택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또 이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소니의 소프트 스킨처럼 매끄러운 피부 기능이 있거든요. 근데 이 매끄러운 피부가 그 다이얼을 돌려가지고 SCN 그거를 활성화해야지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부드러운 피부 모드를 사용하게 되면 셔터 스피드, 조리개, ISO 다 조절 못합니다. 완전 자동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거를 활용을 하려 하더라도 노출 요소들을 내가 조절할 수가 없다 보니까 좀 사용하기 많이 주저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쭉 아쉬운 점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이 아쉬운 점들은 딱 한 가지로 귀결이 됩니다. 프로급의 때깔을 가지고는 있지만 프로급으로 쓸 수 없게 캐논이 좀 의도적으로 막아놓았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10비트도 지원해, 로그도 지원해, 영상 때깔도 좋아, 화질도 좋아, 다 괜찮은데 이 기능들을 온전히 활용을 하기에는 뭔가 좀 하드웨어적으로 아쉬운 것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제 생각에 캐논은 이거를 통해서 유저 풀을 조금 더 확대를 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아까 서연이야님이 쓰셨던 그 G7X Mark 3만 하더라도 입문기로서 좀 아쉬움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이번 파워샷 V1 같은 경우에는 입문기로서 진짜 챙겨줄 건 다 챙겨줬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쓰다가 좀 더 뭔가 더 높은 영상 퀄리티를 추구하려고 하면은 이 기기 자체적으로 제한이 돼요. 이게 아무래도 캐논이 의도한 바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쉽지? 근데 상위 기종으로 넘어오면은 너가 원하는 거 다 풀어준다? 라고 좀 말하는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만 하더라도 이거를 쓰다 보니까 다음 카메라는 캐논으로 넘어갈까 싶은 그런 생각이 들었었거든요. 자, 그럼 이 파워샷 V1 어떤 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수 있을까요? 영상의 퀄리티를 더 높이고 싶은 분들, 그리고 사진 성능도 정말 중요하다 하신 분들, 넓은 화각이 정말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 거기에 더해 인물 사진까지 챙길 수 있는 화각이 정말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 또 발열 문제가 없는 카메라를 찾으시는 분들, 컴팩트한 카메라를 찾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에게 이 파워샷 V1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파워샷 V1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전 다음 시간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술지원TV의 기술지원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지금 저를 찍고 있는 게 파워샷 V1인데요. 영상 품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